어, 인천 검단과 금암 경서 연희동을 포함하는 검단, 아, 인천 서구 을의 신동근 국회의원입니다. 에, 오늘 국정감사에서는 어, 제가 아, 치약에 어, 세치제에 마모제가 들어있는데 마모제에 강도 표시가 돼 있지 않아서 오히려 어, 이를 잘 닦기 위해서 칫솔질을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치경부마모증이라고 어, 치아하고 잇몸 사이가 패이는 그런 증상을 갖다 가져오는데, 그것은 그 증상이 생기면 어, 시리게 되고 또 단 것을 먹게 되면 아프게 되고 또 음식물이 끼어서 충치가 생길 수도 있고 어, 또 심하게 되면 어, 신경까지 감염이 될 수 있는 그런 질환인데, 그 질환으로 인해서 일 년에 급여비로만 천억 정도의 돈이 나가고 또 비급여로 강중합 레진 치료를 받게 되는 경우에 훨씬 더 비싸기 때문에 그보다 서너 배 이상의 보건의료 재정이 낭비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따라서 치료보다는 예방이 중요한데, 따라서 세치제의 강중약 이 마모도를 표시함으로써 좀 치아를 자주 닦지 않거나 아니면 닦아도 잘 안 닦여지는 사람들은 강한 마모제가 들어있는 치약을 선택하시고, 또 치주가 건강하신 분들은 중간 정도, 그리고 너무 빡빡 닦으시거나 또, 어, 치아가 예민하고 또 시린 치아에는 마모제가 없는 치아를 선택하게 만드는, 그럼으로써 어, 치경부 마모증을 예방하고 또 어, 건강하게 치아를 관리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마모제 표시에 대해서 제가 질의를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또 우리가 치약을 사, 사용함으로써 충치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치약 자체에 불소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제 현행 기준이 천 피피엠으로 돼 있는데 이게 고시에 의해서 십사 년도에 천오백 피피엠까지 미국과 또 유럽 국가들이 다 그렇게 상향 조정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어, 식약처도 구강보건의 날에 어, 천 피피엠 이상의 치약을 쓰라고 이렇게 보도자료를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국내에서는 천 피피엠 이상의 불소 함량을 가지고 있는 치약이 시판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품목 제조 허가 기준 자체가 천 피피엠으로 돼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고시가 천오백 피피엠과 천 피피엠 사이에 불일치가 있는데 이것을 천오백 피피엠으로 상향 조정함으로써 어, 충치를 예방해서 결과적으로는 국민의 구강건강 어, 증진을 기하기한 그런 음, 정책적 질의 내용으로 어, 질의를 했습니다. 정확한 명칭은 세치제라고 하는데 이제 통상 치약이라고 얘기하죠. 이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주요 성분 네 가지가 뭡니까?
빨리 대답하세요. 잘 모르세요? 연마제가 들어있고 세제, 습윤제, 결합제, 그리고 부가적으로 이제 방향제라든지 아니면 또 방부제, 그리고 청량감을 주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뭐 감미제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 물론 기능적으로는 이제 자일리톨이라든지 아니면 불소도 들어있죠. 그죠? 근데 그 중에서도 주요 성분이 뭐겠어요? 원래 목적을 위해서 딱 잘 닦이게 하기 위해서 주요 성분이 뭐예요? 연마제죠. 예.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연마제 성분은 자신의 칫솔질 습관이라든지 또는 칫솔질의 강모의 세기, 뭐 그에 따라서 함량이 적게 들어있으면 잘 안 닦여요. 그죠? 너무 세게, 너무, 너무 많이 들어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치아를 오히려 깎아먹죠. 그죠? 잇몸이나. 그래서 교과서에는 이 규정이 돼 있어요. 여기 화면 보시죠. 다시 말해서 일일 평균 잘 안 닦는 분, 또 플라크 제거가 잘 안 되는 분은 좀 강마모도를 써야 되고, 그다음에 치주 조직이 건강한 사람은 중, 그다음에 치주질환이라든지 시린 사람, 뭐 과민성 이런 분들은 어, 좀 약한 마모도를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떤 마모도가 좋다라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의 특성에 맞게 써야 된다는 거죠. 예. 자, 그런데 이제 자신의 마모도에 맞지 않는 것을 갖다 쓰게 되면 어떤 질환이 발생합니까? 자, 다음 화면 보시죠. 뭐 대답을 전혀 못 하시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 치아하고 잇몸하고 경계선 부위가 이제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치경부가 노출이 되게 되는데, 거기는 범랑질이 아니고 상아질이 좀 약해요, 상대적으로. 그래서 거기가 마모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찬물, 초콜릿 같은 거 먹으면 아프게 되고, 또 거기 음식물이 저류돼서 금방 썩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치경부 마모증은 칫솔 강모의 세기, 그 다음에 잇솔질을 갖다가 회전법으로 하는 게 아니고 옆으로 막 횡마법이라고 막 문지르는 경우, 세게, 그것도 시원하게 말이죠. 그 다음에 연마제가 강한 경우 생기는 거죠. 예? 근데 이제 이게 제가 심평원에서 이렇게 보니까 이 급여 환자만 보더라도 한 일 년에 이, 이걸로 인해서 한 백이십일만 명, 백이십이만 명 정도가 치료를 받아요. 그래서 거의 천억 가까이 진료비가 들어가는데, 사실 그 급여가 되는 것은 이게, 이게 색깔도 좀 잘 안 맞고, 그래서 심미성이라든지 부착도로 의해서 이, 이 광중합 레진이라고 이 급여가 되지 않는 걸 주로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천억보다는 서너 배 정도 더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응? 그러니까 치아는 특히 이제 연세가 자꾸 고령화되면서 나이가 들어가시면서 이 환자가 급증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말하자면 이를 잘 닦으려다가 이를 버리는 그런 경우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환자한테 치과의사가 추천을 해줘야겠죠. 어떤 당신한테 이게 맞다. 어? 근데 그 기준이 있습니까? 추천을 해줄래 추천해 줄 수도 없고 추천해줘도 환자가 선택할 방법, 방법이 없어요. 예, 마모도 표시를 안 하니까. 그죠? 저희가 저기 그리고 다음 화면 보세요. 그래서 이제 대학에다가 의뢰해서 이게 방사성 동위원소 분석법으로 영국 표준연구소 기준 새치지 마모도 백에 비해서 이렇게 쭉 조사를 해보니까 이 브랜덱스 뭐 모사에 이게 백십칠부터 칠까지 이게 시린메드 뭐 선전 많이 하죠. 이건 마모도가 없는 거예요. 시린예스는. 근데 이거 참 보통 사람이 잘 몰라요. 그리고 이게 한두 가지입니까? 이게 수백 가지가 나와 있는데 그렇겠죠. 그죠? 그래서 다음 화면 보시죠. 보면 스위스라는 독일은 이렇게 보면 이 밑에 보면 잘 조그만하게 써 있는 알디에이라고 이렇게 마모도 표시가 되어 삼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거 보면 없어요. 유일하게 딱 하나 있는 게 이겁니다. 음? 다음 화면. 보면 그 모 대학에서 연구팀이 개발한 건데 보면 십칠, 사십삼, 칠십사 이렇게 써 있죠. 그러니까 마모도를, 마모도를 강, 강, 중, 약으로 이렇게 표시한 겁니다. 예? 그래서 저 적어도 이게 성인과 아동용으로 구분하듯이 성인도 이렇게 마모도에 따라서 표시한 게 맞겠죠. 그런 기준을 만들어서 하시겠습니까?
어, 예, 그 뭐 칫솔질하는 습성이라든지 또 마모도에 따라서 이렇게 어, 달라집니다만 의원님 지적하신 부분은 어, 그 업계하고 또 치과 협회하고 해서 치과 의사 협회하고 또 전문가 의견을 받아서 예,
네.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저도 이제 저 모 대학에서 구강보건학을 전공했는데 제가 십수년 전에 전공했을 때도 계속 이거 문제 제기했는데 이게 제대로 저 적용이 안 돼요.
예, 예,
예? 알겠습니까?
예, 예. 그 업계하고 치과 의사협회하고 한번 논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이드라인을 만들으라는 거죠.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질의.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이 칫솔질과 더불어 치약에는 아까 제가 부가적 성분으로 불소, 그래서 수불농도 조정 사업이 제대로 잘 활성화되지 않는 상황에서는 이 치약의 불소 부분이 굉장히 또 불소 이용의 중요한 방법인데, 우리가 보면 다음 화면 보세요. 그러면 이천십사 년 구월 보도자료를 보면 미국, 이유, 호주 등에서 대부분의 불소 함유량이 천오백 피피엠이기 때문에 지금 천 피피엠인데 이걸 천오백까지 상향 조정한다 이렇게 돼 있죠. 음?
예,
예, 보도자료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 또 실제로 했고, 치-, 어, 불소 배합 한도를 갖다가 미국, 네덜란드, 독일, 영국, 호주, 싱가포르 등에서는 이게 천오백 피피엠으로 상향 조정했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천삼백오십에서 천사백오십 정도를 주류로 쓰고 있어요.
예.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천 이하예요, 다. 그 이유가 뭡니까?
아, 말씀해 보세요.
천 피피엠, 예.
이유가 뭐냐면, 예, 말씀해 보세요.
의원님이 전문, 전문가라서 의원님 말씀.
예, 예, 이천십사 년에 의약외품 범위 지정 개정 고시에는 천오백 피피엠으로 해놓고 정작 이걸 제조하는 의약외품, 어, 표준 제조 기준에는 이게 여전히 천으로 해놨어요.
예.
그러니까 고속도로는 백 킬로미터 뚫어놓고 차량한테는 육십 킬로미터 이상 못 달리게 제한장치를 만들어 놓은 거랍니다. 이게 고시가 불일치하는 거예요. 응?
예, 예.
왜 이렇습니까? 사 년이 지났는데도. 응? 그래놓고 버젓이 저기 뭐야 저 보도자료에는 천 피피엠 이상 쓰라 이렇게 얘기하고 도대체 뭐, 뭡니까 이게? 응?
저도 모르고 있던 부분입니다.
근데 보세요. 이게 왜 이렇게 하냐고 그 담당자가 뭐라고 그러냐면 국내에서는 안정성 평가 사례가 없다. 응? 천 피피엠 이상 부분에 대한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다음 화려 화면 보세요. 그 아말감 관련해서는 거의 칠십 년 이상 아말감 자료를 계속 썼는데 이게 미국 에이디에이하고 유럽 기준에서 어린이하고 아말감이 임산부에게, 임산부에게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쓰지 마라 이렇게 그냥 칠월 달에 바로 그냥 뭐 개정 고시안을 내더라고. 어? 그리고 이런 건 저 그, 그런 사례를 들면서 왜 저 치약 관련해서는 고정, 뭐야 개정 안 합니까? 응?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전체적으로 오늘 뭐 치약 부분에 대해서 워낙 전문가이신 우리 의원님 말씀 듣고 저 느낀 바도 있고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치약 부분에서 검토하고 개정할 부분이 있으면 개정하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 때문에 뭐 삼, 사천억 이상 이게 전부 다 이제, 어, 저 십이월부터인가 내년부터인가는 이 광중합 레진도 다 보험 급여가 된단 말이죠.
예, 예.
그러면 보험 그 저 재정이 급속도로, 어? 소진될 거 아닙니까? 그죠? 응?
예, 외국의 사례하고 비교해서 적정하게 국민 건강을 위해서 제도 개선이 필요한 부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치과의사 돈 버는 일을 시키지 마시고, 예?
예.
예, 바로 개정하십시오.
예.